됐나? 3 5 4 3 4나 네? 자, 2020년 문학예술의 심리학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글자가 잘 보입니까? 심리는 마음하고 같은 말이죠. 그럼 마음이 뭡니까? 마음이 뭐야? 마음은 생각이 마음이. 예. 생각. 그럼 우리는 작가의 마음은 생각을 <laughs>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 다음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의 각작품의 사람들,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알아보면 삶을 좀더 편리하게 훌륭하게 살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점에서 심리는 곧 정신이고 정신은 순수한 우리말로 뭐라고 합니까 정신은 순수한 우리말로 어리죠, 어, 그죠? 넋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넋 어리죠. 그럼 우리의 정신과 어를 찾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가장 빠른 길, 가장 쉬운 길, 문학을 통해서. 가장 쉬운 게 글이죠. 글. 우리의 글. 우리의 글. 우리 말. 우리 말이 바로 우리의 어리다. 우리 말 속에 우리의 어리 녹아있으니까. 그래. 우리말이 가장 잘 살아있는 것. 우리말을 가장 잘 살, 살릴 수 있는 것. 옛날에는 철학도 없으나 역사서 없었으니까. 자기의 마음을 표현한 문화, 언어, 시, 소설 따위가 가장 먼저 발달한 쉬운 인간의 정신 상태 마음을 나타내는 것이겠죠. 자 그럼 가장 쉽게 우리 우리말을 가장 많이 쓰본 김소월의 계월 시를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계월 어? 자, 요것만 지우고. 됐습니까? 자. 자, 여러분들, 공책에다 따라 쓰세요. 잘안 보이는 사람은, 내가 그래, 다시 읽어줄 테니까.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글자가 잘안 보이죠? 내가 읽어 좀 여러분들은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또 다른 나라 사람이 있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한국에 한두 해는 익숙해졌을 테니까 충분히 받아 적을 수 있습니다. 또 모르면은 책을 찾아보면 되니까 인터넷이 있으니까 당장 김소울의 개여울 이렇게 치면 되죠. 어? 인터넷에 그럼 시가 쏟아지니까 그중에서 틀린 글자 인터넷엔 틀린 글자가 많으니까 그것만 좀 바로잡으면 됩니다. 됐습니까? 잠깐만요. 일단 첫 번째 말 한번 읽어보죠. 어, 여러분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홀로의 개여울에 나와 앉아서가 아니네. 네, 틀리면 또 이렇게 지우면 되죠. 네? 나와 앉아서가 아니고 주저앉아서. 됐습니까? 홀로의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나와 앉아서가 아니고 주저앉다. 이렇게 주저앉는 거. 자. 됐습니까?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 합니까 홀로이, 개울에 주저앉아서. 그 다음 또 계속 쭉쭉 써보죠. 하르탄 칠판이 조금 움직여서 본디 못쓰는 글씨에 좀더라보기가 힘들지만 내가 읽어줄테니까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오고 잔물은 봄바람에 해적일 때 해적이다 할때해자는해엄치다할때해자고 똑같습니다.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오고 잔물은 잔잔한 물 있죠. 큰 물이 아니고 잔물. 잔물은 봄바람에 해석, 해석이다. 해석일 때. 됐습니까?

첫날이니까 좀 작게 하죠. 간단하게. 가도 아주 가지는 안 노라시던 그러한 약속이 있었겠지요. 됐습니까? 그러한 약속이 있었겠지요. 됐죠? 또뭐 쭉쭉 써보죠. 이 때는 나와 앉았어요. 나와 앉았어. 앉아서. 주저 앉았어가 아니고, 그죠? 그렇게 다르게 쓰면 재미가 있죠. 어? 쓰는 사람도 지겨우니까, 날마다 개여울에 나와 앉았어. 여기는 뭡니까? 홀로이 개여울에 주저 앉았어. 요까지 똑같네. 개여울에 주저 앉았어. 개여울에 나와 앉았어. 그러면좀 색다르잖아. 하염 없이 하염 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습니까 하염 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죠 자, 딱한 년만 남았는데 이까지만 일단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자, 여러분도 한번 따라 읽어 보세요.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 합니까? 홀로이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오고 잔물은 봄바람에 해적일 때 가도 아주 가지는 안놀아시던 그러한 약속이 있었겠지요. 날마다 개여울에 나와 앉아서 하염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했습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말 순수한 우리말 우리의 을이라고 내가 자꾸 이야기하는 순수한 우리말 당신, 당신은 한자로 쓸수 있죠. 그죠? 당신을 한자로 쓸수 있죠. 그죠? 당신 이렇게 쓸수 있죠. 여러분 우리나라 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말이 된 한자말이라고 볼수 있죠. 요건 한자말 맞습니다. 그죠? 땅은 다 우리말이죠. 무슨 일로 그리 합니까? 홀로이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그죠? 여울은 순수한 우리말이고, 개가 조금 한자말 같긴 하죠. 개여울 할때개자가 그죠? 그죠? 여울은 이렇게 강물이 흐르는데, 이렇게 강물이 흐르는데, 폭이 좁으니까 강물이 흐르다가 갑자기 물살이 빨라지는 곳, 여기가 여울이죠. 여울. 그죠? 개여울은 개천에, 그죠? 개천에, 개천에 있는 여울이 개여울이죠. 뭐 개천이나 여울이나 뭐, 그죠? 개천에서 폭이 좁은 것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그죠? 개천에서 폭이 좁은 것 여울. 했죠 자, 이것도 뭐 우리말에 볼수 있고, 주저앉아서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오고, 이제 사물이 되니까. 파랗다 불파가 참 모습, 모습이 보기가 좋잖아 그렇죠 잔물은 큰 물이 아니고 잔잔한 물 잔물은 봄바람에 해적일 때 해적 이다 해적이다 해적이다가 기본형이죠 해적일 때 해적이다 잔잔하게 일렁거리다 해적이다는 일렁거리다 기억하기 어려운 사람은 해염칠때 잔물이 일렁거리는 거 자기 가 헤엄칠 때그죠 잔잔한 물이 이렇게 물이 일렁거리죠 파도 치듯이 물결이그죠물결이 헤엄치듯 일렁거리다 해적이다 됐습니까 가도 아주 가지는 안 놀아시던 가도 아주 가지는 안 캔노라고 말하시던 당신의 그말 누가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김소울이 떠나간 사람 떠나간 여인이 김소울 보고 하는 말이야. 그러한 약속이. 약속은 한자로 쓸수 있는 말이죠. 약속, 이제. 이제 약속은 한자로 쓸수 있는 한자 맞죠. 어? 그렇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말이고. 그래서 김숙울도 썼겠지. 그냥 머리에 번뜩 떠오르는 시적용어 약속보다 더 멋진 말이 또 우리 말이 있으면 쓸수 있겠지만. 언약, 언약도 한자 말이고. 그죠 그러한 약속이 있었겠지요. 날마다. 이걸 매일로 이렇게 쓰기 시작하면은 재미가 없고 우리의 의리 또 사라지기 쉽다. 그러니까 우리 말될수 있으면 여러분들 매일 쓰지 말고 날마다 저는 일기를 씁니다. 이렇게 글을 쓰는 게 좋다 이 말이지. 말을 말을 하더라도 매일 일기를 씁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저는 날마다 커피를 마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이왕이면 좋다는 거죠. 어? 날마다, 겨울에 나와 앉아서, 아까는 주저 앉아서, 나와 앉아서, 밖으로 나와 앉아서, 앉는 건 똑같지만, 한 번은 푹 주저 앉는 거한 번은 밖으로 나와 앉아서, 또 상황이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하염없이, 하염없이는 뭡니까? 끊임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하염없이, 끊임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하염도 한자로 쓸수 있지만, 끊임없이 보다는 뭔가 시적 용어로 괜찮으니까 쓰는 거죠. 그죠뭐90% 이상이 다 우리나라 말이고, 그습니까 하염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됐죠. 마지막 한 년이 남았는데, 마지막 한 년, 마지막 한 년도 뭐 여기다 쓰면 되겠네그 그죠? 우리가 잘 봅니까, 여러분들? 마지막 한 년, 마지막 한 년은 제일 위에 이렇게 함써 뭐지? 제일 위에 길게. 저기 마지막에 가도 아주 가지는 안 놀아 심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됐습니까 제일 위에 안 보이는 사람 가도 아주 가지는 안 놀아 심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됐습니까 오늘 첫 날이니까 간단하게 첫날부터 너무 많이 하면은. 내가 힘이 되니까 됐습니까? 자, 아까 욕 같은 거어있습니까 여기 있네. 가도 아주 가지는 안노라시던 이는 안켄노라고 말하시던 이런 뜻이고 이건 뭡니까? 가도 아주 가지는 안노라시은 안노라고 하시면 안노라고 하시면 이 말이죠. 안노라고 하시면 이건 안노라고 하시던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죠. 안나라고 하시면 그 마음 뭐 마음 십자 같은 느낌이 들죠 안나라고 하시면 하시던 그 말은 굳이 나를 잊지 말라는 부탁 부탁은 한자로 쓸수 있죠 그죠 부탁을 한자로 쓸수 있죠 한자뭐날 생각나서 됐습니다 한자을 부탁인지 요 됐죠 가도 아주 가진 안도를 하시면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 요 됐습니다 부탁. 이렇게 쓰겠죠, 부탁. 그죠? 가도 아주 가지는 안 놀아시면 굳이 잊지 말라는 당신의 부탁인지. 내가 떠나가니까 잊지 마라. 어떻게 보면 뭐, 좀 사내의 이기주의. 그죠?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에서. 여자는 기다리고 있으라고, 남자는 훌훌 떠나가고. 그런 형태로 볼 수도 있죠. 그죠? 김수홀도 남자니까. 또 이시에 나오는 사람이 남자가 그렇게 말하고 여자는 기다리고 있는 형태. 그게 가장 자유로 쓰는 형태고 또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어. 뭐야 남자는 기다리고 있고 여자가 좀 이렇게 당돌하게 떠나가는 장면. 그렇게 연상할 수도 있죠. 됐습니까? 자, 오늘 첫날이니까 짧게 여기까지만 시험 강의처럼 해 보고 또 다음 시간에 또 하면 되니까 됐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